네, 그래서 저의 지금 이대강 애플비 상생월드 애플비 컴퍼니의 비전은 3년 안에 행복하고 건강하고 풍요롭고 자유롭고 평안한 억대 연봉자를 100명을 만드는 게 목표입니다.
네, 네, 네,
그게
네,
저와 저희 회사의 비전인데요.
네,
3년 안에 그런 억대 연봉자를 행복하고 건강하고 평안한 그런 사람을 100명 만들려면 일단 저는 사업 계획서를 잘 작성을 하는 사람 1000명, 그리고 그 글쓰기, 책 쓰기를 작가를 1000명, 그리고 꽃집 창업이나 어떤 쇼핑몰 창업자를 1000명, 그러니까 천천천 이제 비전으로 제가 세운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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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 그 천천천 중에서 뭐 상위 20% 정도는 성과를 잘 내서 억대 연봉자가 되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 상위 20% 중에서도 또 상위 1%이신 분들이 저와 함께 그 억대 연봉자 100명 행복하고 건강하고 평안한 그걸 만들어갈 이제 저의 핵심 파트너가 되겠죠.
네, 네,
그거를 지금 만들어가고 있는데 제가 사실 지금 요즘에 좀 많이 지치고 힘들어서 오늘 지금 제가 좀 상담을 좀 받으러 왔는데 너무 좀 정확한 설명을 해주셔가지고 지금 되게 감사하고요.
네, 네.
그러면 저에게 지금 필요한 거는 그 제자 양성 그리고 핵심 파트너의 어떤 마음을 사는 걸 지혜롭게 해야 된다고 하셨는데 뜻이 같아야 되는.
그렇죠, 그렇죠. 예, 뜻이 같아야죠. 예,
그럼 그 뜻을 같은 사람을 그러니까 어느 정도 성숙한 사람을 제가 끌어당김의 법칙으로 그 사람들을 만날 수도 있지만 제가 교육이나 이런 걸 통해서 좀 시간이 걸리더라도 길러낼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길러내는 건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리고 힘들지 않을까요?
어, 힘들, 힘들고 이런 게 아니고, 어차피 뭐, 사는 거 다 힘든데, 핵심이 뭐냐면 의식의 힘이 커져야 돼요.
네.
그 의식과 하나 될 수 있는 사람이 뜻을 같이 하는 사람이거든요.
음.
근데 의식의 힘을 키우는 그런 훈련들이 필요한 거죠.
그러면 의식의 힘을 키우기 위해서는 제가 뭘 하면 좀 좋을까요?
의식의 힘을 키우려면은 나의 가치를 아는 거고요.
네.
그리고 그 내가 진짜 나의 가치라는 거예요. 선택하고 경험, 창조할 수 있다는 그런 경험을 훈련을 통해서 생활 속에서 그걸 경험하면 되거든요.
네.
근데 경험을 하려면은 또 깊이 나의 의식이 뭔지 그거에 대해서 좀 체험이, 체율체득이 필요합니다.
음, 네.
그러면 체율체득하고 아, 이게 나의 가치구나를 알게 되면 그걸 또 생활 속에서 진짜 선택하고 되네, 내가 원하는 대로. 이걸 잠깐만 경험하면 그 힘이 점점 커지는 거죠.
네.
확인되는 거죠. 삶 속에서.
제가 오늘이나 제일 가깝게 빨리 할 수, 의식의 힘을 키우고, 어, 그걸 체율 체득할 수 있는 제일 간단하고 쉬운 방법이 뭐가 있을까요?
예, 예. 여유가 생겨야 되는데, 여유.
예.
예, 핵심이 여유가 없는 거잖아요.
네.
근데 왜 여유가 없냐면은 너무 판단이 빨라서, 예, 남들보다 이렇게 보는 감각이 너무 빨라서 자꾸만 그쪽으로 의식이 머물거든요.
음,
그럼 그게 현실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여유가 있을 수가 없어요.
아,
그래서 일단 멈추고 나를 있는 그대로 보는 깨어있는 훈련을 조금 도움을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음, 알겠습니다. 제가 오늘부터 그럼 좀 여유를 가지고 멈추고 자각하고 크게 바라보는 연습, 있는 그대로.
예. 있는 그대로 보는 거죠. 예. 그걸 깨어있는 의식이라고 하는데 깨어있는 의식이, 깨어있는 의식이 뭐냐면은 그걸 내 안에 그 감각이 있다는 것을 체험하셔야 돼요.
알겠습니다.
체험하고 그걸 훈련해야 되고, 예, 그런 시간이 필요합니다.
예,
체율체득.
알겠습니다. 오늘부터 한번 그러면 잘 저를 그렇게 체열 체득할 수 있게 잘 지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